그해 삼월은 달이 컸다. 이십구 일이었다. 갇혀있던 사진은 우연히 두 절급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건 한 절급이 오늘이 며칠이냐고 묻는 말이었다. 그런데 일이 꼬이려고 그러는지 상대가 날짜를 잘못 알고 오늘이 그믐이니 밤에는 지전이라도 사서 외로운 넋들을 위로해 주자고 했다. 그 말을 들은 사진은 밤이 되기만을 기다렸다. 그날 밤이었다. 술이 얼큰하게 취한 옥졸 하나가 사진을 데리고 뒷간으로 갔다. 사진은 탈출할 때는 이때라고 생각하고 옥졸에게 다른 방향에 사람이 있다고 가리키며 시선을 돌리게 한 다음 쓰고 있던 칼로 그 옥졸의 머리를 후려쳤다. 옥졸이 쓰러지자 사진은 곁에 있던 벽돌을 집어들어 몸을 묶고 있던 것들을 모두 찍어서 풀었다. 사진은 그 길로 옥졸들이 모여있는 방을 덮쳤다. 방 안에 있던 옥졸들은 모두 취해 있던 터라 쉽게 사진이 장악할 수 있었다. 옥졸들을 제압한 사진은 옥문을 열고 갇혀있던 죄수들을 풀어주었다. 다 풀어주고 보니 죄수들의 수가 오십이 넘었다. 그런 소동이 벌어지는데 소리가 안 날 수 없었다. 감옥 쪽에서 함성이 이는 소리를 들은 사람이 얼른 태수에게 그 일을 알렸다. 놀란 정태수가 동평을 불렀다. 동평은 성 안에 적의 첩자가 있을 것이니 사람을 풀어 먼저 첩자를 잡으라고 정태수에게 말했다. 그리고 성 안에서 이런 소동이 벌어졌으면 분명히 밖에서 양산박 군사들이 움직일 것이라고 했다. 그러니 자신은 바로 군사를 이끌고 성을 나가겠다고 했다. 그러고는 말을 끝내기 바쁘게 말에 오른 뒤 군사를 점고했다. 정태수도 동평의 말에 따라 성 안에 있는 절급과 우후 그리고 옥졸들을 무장시켜 감옥으로 달려가게 했다. 창칼로 무장한 수십 명의 옥졸들이 감옥 밖을 에워싸자 사진은 감히 뛰쳐나올 수가 없었다. 그러나 바깥에 있는 옥졸들도 함부로 감옥 안으로 뛰어들 수 없기는 마찬가지였다. 사진이 날짜를 잘못 알고 일을 저지르는 바람에 일이 엉뚱하게 흘러가자 고대수는 애가 탔지만 어찌할 방법이 없었다. 한편 동평이 군사를 이끌고 새벽 무렵 성을 나섰다. 그 일은 매복하고 있던 송강의 졸개들에 의해 양산박 진채에 알려졌다. 그 소식을 전해 들은 송강은 분명히 고대수가 성 안에서 무슨 일을 벌였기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어쨌든 동평의 군사가 밀고 들어온다니 맞싸울 채비를 했다. 그렇게 양산박 군사들과 동평의 군사들은 날이 훤히 밝았을 때 마주보게 되었다. 양산박에서는 먼저 한도가 나와 동평과 싸웠다. 그러나 동평의 무예가 뛰어나 한도가 밀리자 서령이 달려나와 한도를 대신했다. 서령과 동평은 실력이 서로 호각이라 쉽게 승부가 나지 않았다.
싸움을 지켜보던 송강은 높은 언덕으로 올라가서 징을 울려 서령을 자기 진영으로 불러들였다. 서령이 징 소리를 듣고 말머리를 돌리자 동평이 기세를 타고 그런 서령의 뒤를 쫓았다. 그러나 언덕 위에서 그걸 지켜보고 있던 송강이 어느 순간 깃발을 올렸다. 그러자 정신없이 서령을 뒤쫓아 양산박 진영 깊숙이 들어온 동평을 사방에서 매복하고 있던 군사들이 일어나 에워쌌다. 거기에 놀란 동평이 군사들을 뚫고 동쪽으로 움직이면 언덕 위에 있는 송강이 깃발을 동쪽으로 가리켜 군사들이 동쪽을 에워싸게 하고 동평이 서쪽으로 움직이면 서쪽으로 깃발을 움직여 서쪽을 에워싸는 식으로 동평을 괴롭혔다. 그렇게 되니 양산박 군사들에게 에워싸여 있던 동평은 쉽게 빠져나갈 수가 없었다. 동평은 아침 해가 떠오를 때 싸움을 시작해서 해가 서편으로 기울 무렵이 되어서야 겨우 빠져나갈 수 있었다. 동평은 성 안으로 들어가 굳게 지키기만 할 뿐 더는 싸우려 하지 않았다. 송강도 성을 에워싼 채 성 안의 신호를 기다리기만 할 뿐 굳이 싸우려 들지 않았다. 하지만 성 안의 고대수는 일이 뜻같지가 못했다. 태수가 첩자를 찾는다고 성 안의 군사를 풀어 길목마다 지키는 바람에 함부로 불을 질러 성 안을 혼란스럽게 만들지 못했다. 그리고 사진 또한 겨우겨우 버티고만 있을 뿐 함부로 감옥을 뛰쳐나올 수는 없었다. 그렇게 대치만 이어지는 상황이 되고 말았다. 그런데 일은 엉뚱한 곳에서부터 풀리기 시작했다. 정태수에게는 얼굴이 몹시 예쁜 딸이 하나 있었다. 그녀에게 반한 동평은 평소 여러 차례 사람을 넣어 태수에게 사위 되기를 청하였다. 그러나 정태수는 동평을 사위로 받아들여 주지 않았다. 그 때문에 정태수와 동평의 사이는 썩 좋은 편이 아니었다. 동평은 정태수가 자신만을 의지해야 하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했다. 동평은 다시 중매쟁이를 태수에게 보내 사위 되기를 청했다. 하지만 정태수는 일이 급하니 도적대를 먼저 물리치고 성을 지킨 뒤에 이야기하자고 했다. 그러면서 동평에게 나가 싸우라고 재촉했다. 그때 마침 송강이 성을 공격했다. 어쩔 수 없이 동평은 군사를 이끌고 나가 송강과 싸웠다. 동평이 송강을 덮쳐가는데 임충과 화영이 달려나가 그런 동평을 막았다. 그런데 임충과 화영은 동평과 몇 합 나누지도 않았는데 말머리를 돌려 달아나기 시작했다. 때를 맞춰 송강이 거느리고 있던 보군들도 기세에 밀리는 것처럼 하며 달아났다. 그리 되자 동평은 말을 박차 그런 그들을 뒤쫓았다. 쫓기던 송강의 군사들이 어느덧 수춘현 근처에 이르렀을 때 앞에 작은 마을 하나가 나타났다. 양쪽으로 초가집들이 늘어선 가운데 말이 달릴 수 있는 길이 한 길뿐인 곳이었다. 동평은 그때까지도 자신이 계책에 말려들고 있다는 것을 몰랐다.
하지만 이때는 이미 양산박 군사들이 초가 양쪽으로 매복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길 위에는 말을 걸어 넘어뜨리는 밧줄을 펼쳐두고 그 위에 얇게 흙을 덮어 눈에 띄지 않게 했다. 징소리가 나면 그 밧줄을 들어올려 그리로 뛰어든 동평을 사로잡기 위함이었다. 동평은 그것도 모르고 밧줄이 감춰진 곳까지 뛰어들었다. 그때 징소리가 울리더니 양쪽의 대문들이 열리며 밧줄이 불쑥 솟아올랐다. 동평이 놀라 급히 말머리를 돌리려 했지만 밧줄은 등 뒤에서도 솟아올라 말 다리를 걸어 쓰러뜨렸다. 그 바람에 동평이 말에서 떨어지자 왼편에서 매복하고 있던 일장천과 왕외호 부부와 오른편에서 매복하고 있던 장천과 손이랑 부부가 달려나와 동평을 사로잡았다. 동평이 밧줄에 꽁꽁 묶여 끌려오자 손강은 손수 밧줄을 풀어주며 좋은 말로 달랬다. 그리고 동평에게도 양산박으로 올 것을 권했다. 생각 끝에 동평은 손강을 형으로 모시기로 하고 양산박으로 투항했다. 양산박으로 투항하기로 결심한 동평은 손강이 바라지도 않은 계책까지 내놓았다. 그러자 동평의 마음이 완전히 돌아선 것으로 알고 손강이 몹시 기뻐했다. 양산박 군사들은 모두 관군처럼 꾸며 동평을 따라 성으로 향했다. 동평이 성문 앞에서 성문을 열라고 하자 성벽 위에 있던 군사들은 아무 의심 없이 성문을 열고 적교를 내려 동평을 맞아들였다. 동평은 말을 박차 성 안으로 들어간 뒤 성문을 지키던 군사를 쫓고 적교를 닫아 올리는 쇠사슬을 끊어버렸다. 그 뒤를 양산박 군사들이 물밀듯이 밀고 들어갔다. 동평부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다. 동평은 그대로 태수의 관저로 달려가 정태수의 가족들을 모두 죽이고 마음에 두고 있던 그 딸만 살려 데리고 나왔다. 양산박 군사들에 의해 풀려난 사지는 군사를 거느리고 소하자에 있는 이수란의 집으로 달려갔다. 자신을 밀고 한 뚜쟁이 할멈은 말할 것도 없고 이수란과 그 아비인 뚜쟁이 할아범과 가족 모두를 죽여 원수를 갚았다. 그 모든 일이 끝나자 손강은 비로소 군사를 돌려 동평부에서 물러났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